손으로 표현하는 고유한 언어 수어. 열두 가지의 기초 표현을 배워볼까요? 만나서 반가워요. 먼저 오른쪽 손바닥으로 주먹을 쥔 왼팔을 쓸어내립니다. 그 다음 양손 모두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도록 주먹을 쥐고 가슴 앞에서 아래로 내립니다. 반갑습니다. 두 손을 약간 구부리고 두 손 끝을 양쪽 가슴 앞에 댑니다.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엇갈리게 움직입니다. 만나다. 두 주먹에 검지손가락을 펴서 마주보게 세우고 중앙으로 모아 마주댑니다. 부탁해요. 한 손은 주먹을 쥐고 엄지손가락을 편 다음 다른 손으로 손바닥을 세워 엄지를 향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축하해요. 손등이 아래로 향하게 하고 가볍게 쥔 두 주먹을 위로 올리면서 폭죽이 터지듯 손가락을 활짝 펼칩니다. 아파요. 오른손 손가락을 살짝 오므리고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올린 다음 오른손을 좌우로 흔듭니다. 슬퍼요. 엄지와 검지를 붙인 채 눈 밑에 대고 눈물이 흐르는 듯이 표현한 다음 손을 살짝 오므려 가슴에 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돕다. 왼주먹에 엄지를 펴서 손을 세우고 오른손의 손바닥으로 왼손 엄지손가락 등 부분에 두 번 댑니다. 좋아요. 오른손 주먹을 쥐고 코 앞에 갖다 댑니다. 싫어요. 엄지와 검지를 집게처럼 둥글게 만들어 턱에 대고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사랑합니다. 왼손으로 주먹을 쥐고 세운 채로 오른손을 활짝 펴서 왼손 주먹 위에 놓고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손 손등이 바깥으로 향하게 모로 세우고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게 편 왼손 손등을 오른손으로 두 번 두드립니다. 우리 수어 할까요?